다경아. 아이쿠. 두 개 다 가질 거야? 하나는 엄마 주면 안 돼? 하나는 엄마 주면 안 돼? 어? 아이쿠. 한 개 엄마 할까? 엄마 하나 가질까? 다경이가 주고 싶은 거 줘, 엄마. 에이, 지지. 아이쿠, 엄마한테 왔어? 아이쿠, 예뻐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안아줄게. 아이쿠. 다경아. 아우, 우리 딸도 너무 예쁘네. 아이고, <laughs> 엄마 뽀뽀해주는 거야? 아이고, 이제 그만. 다경아. 아이쿠. 두 개 다 가질 거야? 하나는 엄마 주면 안 돼? 하나는 엄마 주면 안 돼? 어? 아이쿠, 한 개 엄마 할까? 엄마 하나 가질까? 다경이가 주고 싶은 거 줘, 엄마. 에이, 지지. 아이쿠, 엄마한테 왔어? 아이쿠, 예뻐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안아줄게. 아이쿠. 다경아. 아우, 우리 딸도 너무 예쁘네. 아이고, <laughs> 엄마 뽀뽀해주는 거야? 아이고, 이제 그만.
다경아. 아이쿠. 두 개 다 가질 거야? 하나는 엄마 주면 안 돼? 하나 엄마 주면 안 돼? 어? 아이쿠. 한 개 엄마 할까? 엄마 하나 가질까? 다경이가 주고 싶은 거 줘, 엄마. 에이, 지지. 아이쿠, 엄마한테 왔어? 아이쿠, 예뻐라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안아줄게. 아이쿠. 다경아. 아우, 우리 딸도 너무 예쁘네. 아이고, <laughs> 엄마 뽀뽀해주는 거야? 아이고, 이제 그만.